이제
음. 자, 지금부터 그 시간에 Wi-Fi Direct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저 복습하는 건데 내주에도 혹시 내 좀 개인적으로 배우겠다.
복수, 복수.
그건 좀 일찍 나오세요. 에? 나는 열 시에는 꼭 나올 테니까. 어?
네.
몸이 깨지는 한 나올 테니까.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시작. Wi-Fi Direct를 끝으로 합니다. 자.
이거 이거
자, 우선 아까 스마트폰을 리셋도 다 했어요.
뭘 알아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보여줘야지 또. 자, 나는 또 사이트 싱크로 이거 해야죠. 자, 오케이. 오케이. 곰 때리고, 자, 여기서 사이드 싱크가 어디 있냐?
어
Side sync, side sync, 어, 어. Side sync.
옆으로 옆으로 어,
아유, side sync, side
와이파이
기능을 해제하세요
sync가, 아이고.
와이파이를 켜세요.
내는데 뭘
연결할 디바이스를 선택하세요.
나와 있는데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사이드 싱크가 여기
모르니까 잘.
와이 와이파이 사용 안 함이거든.
어디 봤는데, 아이고.
이거 이게 사용하는 거 하는 거 되지.
자, 사이 여기 있네. 사이드 싱크 됐어.
응? 여기 눌렀잖아. 요거. 그래서
자, 씨씨
응,
활성화 돼 있잖아.
연결됐어.
응, 그랬어.
그 와이파이를 지금 와이파이로 해야지 돈이 안 나가는 거야 원래.
자, 됐습니다.
지금 요거 와이파이 요거 연결이 됐다는 얘기요.
응, 그러니까.
자, 여기 보세요. 사이즈. 자, Wi-Fi Direct를 마지막으로 합니다.
여기요 여기.
마지막 해요. 자, 이거, 이거 아마 여러 번, 여러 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에.
그렇겠어.
응, 조금 복잡해.
자, 싸.
이거, 이거, 이거.
자, 그럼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보세요.
그,
자, Wi-Fi Direct 설정하는 방법. 이제 다 아까 해제됐으니까 이 꽉 눌러서 이렇게 내려요.
그걸 꽉 눌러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내려요. 우리 손으로 해서 내려요.
어.
그리고 요 와이파이 요거 있죠? 모양되는 거. 이걸 꾹 누르세요. 여자 젖가슴 치로 싹 누르면 여기 떠요. 요거 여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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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클릭하세요.
음, 됐어. 응.
그러면 여러분들 그 대인 지금 여러분들 저 전화가 뒤 나올 거예요. 나, 나, 나 이원택이 나왔고 이정구 나왔고 삼봉이 나왔고 다 나왔어요. 여기 근처에 있는 사람 건 다 나오는 거야.
어.
제일 위에 그 동그란 거 뱅뱅
나도, 나도 나왔네.
어, 그거 지금 계속 검색하는 거야.
돌아가는 그거는
여러분 저 전화를 다 검색하는 거야.
어, 또,
이원택이가 나왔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여기는 말이야 이름이 없고 제이 파이브, 제이 식스 뭐 이렇게 나오잖아.
아, 이름 없는 사람 있어.
어, 요 나온 사람 다 요 나왔네.
상대방이 상, 상대방이 자기 프로필을 사진을 안 올려놓으면 그 사진이 안 나타나. 어? 어?
아,
그, 자, 신형이 안 올려놨지. 어? 어, 자, 그, 자, 이렇게 나왔어. 자, 자, 그럼 여기서 내가 누구하고만 하냐면 신찬수 동호하고만 할 거야.
박창규만 나오네.
어?
어?
그러면 자, 자, 내 들어. 그럼 내가 여기 나온 사람들이 지금 많이 나왔거든. 밑에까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돌아가잖아. 어, 어, 어.
음,
그 신찬, 자, 아니, 아니, 서로 끼리끼리 두 사람은 되는 거야.
아니, 그러면 두 사람밖에 통신이 안 되는 거야?
자, 봐. 그럼 내 신찬수 동우를 이렇게 누르면 신찬수 동우 스마트폰에 뭐가 떠?
음.
자, 봐. 신찬수 동우 요 눌렀어.
어.
그러면 연결 중.
어디, 어디 연결 중.
자, 동의하라고. 오케이, 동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의, 오케이. 그럼
예.
어, 요 오케이 눌렀어.
신찬수 동우 나하고 어, 연결이 된 거야. 이제 신찬수 동우하고 나하고 연결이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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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박창규.
어, 어, 아직 그건 아직 하지 마라.
그거 눌러, 연결됐다는 건 뭘로 알아?
일, 일대일로 해야 되니까. 아, 지금 거기 됐잖아. 연결.
아니, 그거는 어떻게 알아?
그러면 나는 이원택 씨를 선택할게.
저 동그란 게
아니, 이거 봐.
네, 나와 있어.
나타나면 그때
연결을 해제하려면 또 누르란
신찬수 없고.
연결됐어.
얘기야.
내, 내가, 어,
연결 해제 안 하지.
어, 어,
연결, 내하고 연결됐어.
자, 자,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제 봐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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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연결됐어. 그래, 다음.
그러면 내가 뭘로 하냐면 이제 사진을 신찬수 동우한테 보낼 거예요. 그럼 다시 들어가서 홈 버튼을 눌렀어요.
어, 그게 어디,
내가 홈 버튼을 이리 들어왔어요.
어? 홈 버튼이 오는 거예요.
아, 가운데가 홈 버튼이지, 네모난 게.
아, 아, 아,
자, 그러면 갤러리로 들어가서,
응. 이거 뭐예요? 요거,
아, 아.
어?
요걸 눌러.
갤러리 들어가서, 저, 우리가 저 도야마 갔던 사진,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
어, 어,
자, 이제 이걸 많이 보낼 수 있어요.
갤러리, 갤러리,
뭐 여러 장.
어,
갤러리 눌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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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동영상까지 또, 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그 신찬수동이 또 이거
갤러리, 갤러리. 요, 요, 그거 눌러.
어,
그 이제
어디서 찍었는지 아주
어,
거기에서 내한테, 내한테 보낼 사진을
안경, 안경 멋있는 거 찍었네.
어,
저 황우연 사진까지 보내자고.
선택해서 딱 누르면,
자, 그런 다음에, 자, 눌렀죠? 눌렀죠?
어.
공유.
왜 많이 나오나?
공유. 어? 요
어,
아, 그 중에 하나 누르면
선택했어.
공유가 어디 있어?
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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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우, 우 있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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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 요 눌러.
좋은 거 하나 눌러봐.
어디, 어디, 갤러리?
어?
좋은 거 하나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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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자, 그러면 요, 요렇게 떠.
다행이다.
그럼 내가 Wi-Fi Direct를 누르는 거야.
여기는 가만히 있어야 해.
그러면, 공유, 공유.
가만히 있어. 그건, 그건, 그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
나는
내하고 같이 한다, 이게.
어.
어? 그러면 이제 이 보낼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저쪽에서
가만히 있어.
자,
내하고 어떻게
동영상 사진이라고 그래.
신자들이 자, 돌아가고 있어, 돌아가고 있어. 계속.
안 됐어?
자, 계속 돌아가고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는 오케이, 이게 다 지금 오케이가 다 된 사람이야.
와이파이 다이렉트.
그럼 허성도한테 보낼게, 먼저. 허성도한테 파일 보냈어.
음.
허성도 받았지? 갔지?
응, 왔어, 왔어.
자, 이제 가, 가고 있어. 가, 가지. 보내는 중. 보내는
박창규.
박, 박창규가
중.
박창규
보내는 중.
있어야지.
왔어.
갔을 거야. 사진에다 동영상까지 다 넣었어.
음, 모르겠어.
받았지?
그 받는 파일은 어디에 저장이 되는 건가?
아이, 저 갤러리에 저장이 되지. 어.
갤러리에 저장이 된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동영상 하나를 또 보내자, 이게야.
갤러리에 봐, 받았나 왔나 봐.
공유.
안 왔을 때.
이거 몇 번 돼야 되겠다.
자, Wi-Fi Direct. 자, 이 갤럭시, 이게 누구 건지 모르겠다.
갤러리.
아까.
안 왔네. 안 왔어.
아, 신찬수 건가 보다. 자, 이거 공유.
아, 안 왔어.
신찬수 씨한테 갈 거야. 갔지?
나도 신찬수가 열해야지.
어, 자, 여, 열었지?
다 됐어.
갔지?
아니야.
보내는데 나도 모르겠다.
신찬수 아직 안 열어서 오케이 안 했어.
자, 그 다음에 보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구한테 보내자고. 자, 계속 얼마인지 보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또 갤러리로 들어가서, 자, 이거 스마트폰으로 보내고, 자, 요것을, 자, Wi-Fi Direct 누르면 쭉 떠요.
저, 저 혼자만 되면 그래. 오케이를 왜 하는데.
연결 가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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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구 씨한테 보낼게요. 자, 이정구 씨 갔죠?
와이파이.
늦게 온 사람한테 하나 보내줘야 알지.
차이 와이파이 꺼졌네.
아니, 이제 거기 보내줄게. 가만히 있어봐.
다시.
자, 자.
늦게 보내 뭐 하래.
미안하지만 황우연이한테 하나 더
다시, 다시.
그래, 하나 보내줄게.
보내줘. 어.
자, 황우연이, 어, 나하고 연결돼 있는가 모르겠다.
다시. 와이파이.
Wi-Fi Direct가 연결된 것 같은데, 아까.
어, 왜 이래.
현재는 연결 가능, 이정구 씨밖에 연결 안 돼 있어. 현재 나한테.
그래서 와이파이가 꺼져 있어. 살짝 눌러. 살짝, 아, 아, 살짝 눌러.
자,
와이파이를 켜야지, 와이파이를.
뭐 들어가래 뭐.
다시. 다시 안 돼, 안 돼.
자, 공유.
다시.
우선 저 이정구 씨한테 갔죠?
다시.
이정구 씨 갔어요?
어, 살짝, 그래.
예.
그, 이 와이, 꺼졌거든.
자, 그러면 다시 저기
이걸 키야 이렇게.
음.
켜가지고 길게 눌러.
이온택 동우, 이온택 동우 인조
예.
그냥 길게 눌러.
나하고 와이파이 이제 박창규 Wi-Fi Direct 되는 걸 가르쳐 줄게.
길게 눌러.
자, 여기서 꽉 누르란 말이야, 이렇게.
어, 그렇죠. 어, 다이렉트.
예?
예, 예.
응.
그래서 이걸 꽉 누르면 요거 뜨지, 요거 뜨지, 요거 뜨지, 요,
이제 다,
예.
요거 딱 눌렀어.
다, 다 없어졌지.
그럼 지금 주변에 있는 거 다 나오는 거야.
다시 해야 저쪽에서 다시 오래.
요 에스 텐, 예? 저 지금 신찬수 동구가 연결이 됐어요.
음.
근데 요 그림이 안 나왔다고.
근데 없어 여기.
프로필에 사진을 올려놓으면 요 사진이 나오는데
음.
음.
프로필이 아직 안 올려놨어. 자, 국건의 허, 허성두라는 얘기인 것 같아. 예?
음.
그럼 자, 요걸 딱 누르면 허성두 씨가 뜨는 거야. 오케이 해야 돼. 연결 오케이.
연결.
오케이.
다른 다 필요 없고, 지금 내 것만 연결하면 내
그러면 둘이 연결이 됐어. 와이파이 다이렉트가. 어? 그러면 이제 자, 홈으로 들어가서 일로 자료 보낼게.
근데 오는 게 없잖아.
박창규가 안 나왔네.
어?
저기.
자, 여기서 갤러리.
아까 나왔는데.
그런데 아까
갤러리.
예를 들어서 이거 이 사진 한 장 보내자 이게야.
나왔는데 다 죽였지.
아, 여기 왔네.
어? 아, 아니, 아니, 자, 이거,
다 죽였네.
금방 어, 바꿔.
자, 아니, 자, 괜찮아. 자, 여기서 Wi-Fi Direct 선택해야 돼.
음.
이,
허성두, 어? 딱 눌렀어. 공유. 갔어.
갔을 거야.
왔어.
어, 뭐야?
요 갤러리에 있어. 갤러리에. 갤러리, 갤러리.
갤러리, 예, 갤러리.
어. 자, 이렇게 보내는 거다, 이 얘기야.
이렇게 왔네.
음.
그렇지. 얼마나 빨리 가느냐 이게야.
아니 보낸 거야 이거지.
이거는 사진의 매수, 동영상의
응, 왔네.
이 사진 보냈는데 아까 그건 아까 보낸 거고 이걸 보냈거든.
용량에 제한이 없어.
그렇죠.
그건 아까 보낸 거고.
아, 왜 갔어? 이것도 갔어. 다 갔어. 자, 여기 갤러리.
사진 하다 예쁘잖아.
아, 그거 온다, 이거.
<laughs> 내가 아 왔네 그래.
여기 갔잖아요, 여기 갔잖아요. 그죠? 아, 제가 알았어. 보는 걸 방에 올리지.
그걸 못 봤어.
자, 이렇게 바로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초기화됐어, 전부가.
아, 그러니까 이게
샌프란시스코, 이야, 좋다.
전부
얼마나
내가 내가 이
초기화됐어.
와이파이 다이렉트의 그 서로
사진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
파일을
사진을
어, 내, 내 핸드폰.
주고받는데 아까
빼고
아니, 해가지고.
얘기했지만 under condition. 첫째, 상대방 이메일 주소를 몰라도 되고, 상대방의 전화번호를 모르도 되고, 상대방이 어느 나라나 이거 상관없고, 둘이 십 미터 범위 내에만 있으면 Wi-Fi Direct나 데이터로서 그럼 쓰면은 근데 더 멀어도 되는데 잘 안 가.
난 뭐, 그 사람에게 십 미터 이나?
그래서 그래. 그래서 가능 십 미터 범위 내에 하라고 돼 있어. 저거에.
십 미터 거리.
응, 응, 범위 내에 하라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은 다 연결이 되는 거야.
그렇죠.
어?
그리고 다 십 미터 범위니까 뭐.
어, 어. 그래서 자료를 우리가 쉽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Wi-Fi Direct라는 기능입니다.
여보세요?
아니, 그, 어.
앞으로 계속해서 요거를 몇 번 더 할 테니까 알 때까지. 예, 자, 그리고
어, 어, 어.
아니, 그 서박사.
음.
그, 나가가지고
음.
아, 목요일 날 우리 정기적인 모임 있어.
아가씨들, 외국 아가씨, 자, 한번 활짝 뛰어봐 하고 탁 동영상 찍더니 조금 있으면 뭐 하고 하더니 그걸로 다 보내줬다 이거야.
어, 어, 오늘 만났나? 어, 어, 어,
그럼 기, 기분 좋지.
바로 그, 이런 식인가?
그럼 그럼 기분 좋지.
그럼 뭐 그 전화번호 몰라도
어, 어, 내,
아,
되네.
내일 화요일 날
상관없어. 전화번호.
그때는 전화를 확인해서 보내주는 것 같던데.
어, 어, 음, 별, 별일 없지?
아, 그건 전화를 저 받았겠지. 전화를 쓰라고 해서 그 전화에다 문자로 보냈겠지.
어, 어, 오케이.
문자에 첨부 파일로 보냈겠지.
어, 어, 아, 그렇게 했구나.
자, 이렇게 Wi-Fi Direct 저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 이, 저 비디오를 insta 삼백육십 air이라는 파노라마 사진으로 다 동영상을 담았습니다. 오늘 저기 신찬수 동우가 얼굴이 아주 미남이 돼서 나타났어요. 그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와, 잘 나왔네. 예.
예, 그러니까 오늘 신찬수 동우가 또 신찬수 동우가 나하고 생일이 같아요.
어, 여도 나갔네. <laughs>
삼사년생. 여기 삼사년생 여러분이 있는데 우리 남상현 씨, 박창근 씨, 나, 그 다음에 저 허박산 한 살 더, 한 살 더 젊으시죠? 예.
여기는 한 삼십오요.
어, 참 젊을 거야. 여기 삼사년생. 우리 저 김영 삼사년생. 어?
근데 삼십사 년생이 더 젊어 보인단 말이야.
어, 그런데 여기 저 제일 젊은 사람이
삼십사 년생 현재 맞네.
정말 뺐잖아.
누구예요? 기, 김영기 선생님이 제일 젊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뭘 뺐잖아. 늦게 신청을 해서 그래.
어?
삼십육 년?
어?
남아 있네.
어? 삼십칠 년생.
아니 그거야 호조가 늦게 해서 그런 거지.
<laughs>
우와.
비나 내려왔나? 육이오 때?
자, 그러면 오늘 저기 오랜만에 저 우리 식당에 내려가서 우리 신찬수 동우의 저 여든 다섯 번째 생일인 것 같아. 예? 아, 예. 참 우리 옛날엔 다 돌아가셨어요. 근데 지금은 뭐, 아, 백 살까지 사실 거야, 다들. 응?
창창이야, 창창.
우리 창창에서 백 살까지 사셨다. 그러면 자, 정려고 내려가고, 오후에는 영화 한 시간 오십 분 하는 저기 옛날에 발레리나를 되고 싶었는데 그 발레리나가 되면서 겪는 여자의 그 인생을 그린 영화예요.
아니야, 죽는 것은, 아니, 죽, 죽는 것은.
약간 서스펜션 하면서도 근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따 오후에 영화 한 시간 삼십 분, 아, 한 시간 오십 분 동안.
난 못 본다.
자, 밥 먹고 옵시다. 오늘은 이것으로 끝.